애매한 고소득자 분들은 월급을 계속 받으니까 회사만 나가도 연봉이 작거나 언제 잘릴지 모르는 직업들이 오히려 더 빛을 보는 케이스들이 있는 게 긴장 속에서 전환을 생각하거든요.
알아서 꽂혀.
지금도 살만해서 귀찮아서 전환 시점을 놓치는 거죠.
돈 되는 건 다 하고 있는 정원석 N.
세균맨 둘 다 시커매가지고 오늘 밝은 옷을 입었어요. 저는 검은색 옷밖에 없어.
그래요? 저도 약간 그런 것 같은데.
짠순이 특! 짠돌이 특! 검은색밖에 없어. 그게 빨래 안 해도?
빨래 안 해도 <laughs> 티가 많이 안 나. 뭐 묻어도.
아니, 빨래 안 해도.
하긴 하지. 내가 그렇게 안 하겠어?
아니, 그게 아니라 네.
냄새 나요?
아, 장난이고. 그러니까 검은색 옷이 다 무난해가지고.
오늘의 주제는 말이죠. 많이 벌어도 못 모으는 사람 특징.
애매한 고소득자가 인생 망하기 쉬운 이유입니다. 어떻죠? 고소득자시죠?
애매해?
뭐? <laughs> 어때요?
애매하긴 해.
본인이 애매하다고 하셨으니까 원석님에게 해주고 싶은 말들을 준비를 해봤어요.
아, 오케이. 네, 새겨 듣겠습니다.
아, 농담이고. 고소득자라는 기준이 뭘까요?
월 1,000만 벌어도 진짜 데이터상으로 높은 수치거든요.
그렇대요? 데이터가 좀 오염됐어요, 제가.
기준이 높아진 건데 직장인으로 따지면 월 400, 500도 높아요.
맞아요.
직장인들한테 물어보거든요. 야, 너는 얼마 벌고 싶어? 라고 하면은 월 1,000만 돼도 행복하겠는데요?
대부분 월초.
때로는 500만 벌어도 행복하겠는데요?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2,000, 3,000 이렇게 바라보지도 않아.
고소득자의 기준을 얘기하면 한도 끝도 없어가지고 나이대별로 또 다른 것 같고 또래보다 조금 많이 벌거나 내 주변 사람들보다 조금 많이 버는 분들이 오히려 못 모으더라. 정신 못 차리면 인생 망하기 쉽다. 이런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뭐죠?
소득이 낮은 사람들보다 위기 신호를 늦게 알아차린다.
지금 현재 너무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잘 하고 있다고 착각하는 거죠. 주식도 그렇고 부동산 투자도 그렇고 해야 된다는 생각 자체를 못해. 왜냐면 회사에서 이미 난 좀 더 빠르기 때문에.
소름 돋는 게 하나 생각났는데, 위기 신호라는 거를 조금 더 쉽게 와닿게 말하는 결핍.
결핍! 그치, 결핍이 없지.
우리 육아할 때 있잖아요. 애기들한테 너무 사랑스러워서 다 해주면 안 돼. 결핍이 있어야 되는데 스스로 찾게 기다려주고 덜 줘야 된대요. 사랑도 요구하는 것도 똑같아요. 우리 경제에서도 부자 되는 거에서도 결핍이 있어야 돼. 돈이 없어서 집을 못 산다던가 그런 결핍이 있어 봐야 알지, 너무 부모님이 다 해주고 풍족하면 몰라요 그걸.
그래서 저도 그 월급을 받으면서 남들보다 연봉 한 1,000만 원 높나? 그런 것 때문에 위기감이 없었던 것 같아요.
월급이 높다라고 생각하면 그걸로 만족해서 안 되고 그걸로 내가 얼마나 모았어, 얼마나 자산이 됐어를 봐야 되는데 월급 들어오는 뽕에 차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이어서 또 얘기를 하자면 미래 소득까지 계산해서 소비 기준을 높여요. 다음 달에 월급 받을 걸 생각하고 긁는 거지.
아니, 이거 진짜 잘못됐다. 미래 소득까지 계산해서 소비 기준을 높이는 거는 딱 한 경우에만 해야 돼요. 주담대 일으킬 때. 주담대는 30년에서 매달 같은 돈을 갚아 나갈 텐데 우리가 매달 버는 소득 늘어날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치.
그랬을 때는 그렇게 해도 되는데 들어올 월급 생각해서 미리 소비를 땡겨서 하는 건 진짜 no 부자 마인드.
언제 월급이 들어오고 지금 써도 되겠는데? 하고 쓰는, 점점 땡겨 쓰는 구조? 그러다가 이제 할부까지 하고. 저 리볼빙도 해봤답니다. 금리 20%짜리 카드값이 제때 못 나가면 리볼빙이 자동으로 돼가지고 다음 달로 넘어가는데 그게 금리가 19%? 거의 최대 이율로 받더라고요.
그거 한 이유가 우선 내 갚을 현금이 없어서 그거를 계속했어요?
그랬었던 것 같아. 두 달 정도?
사람이 이렇게 바뀌어?
결혼해야 될 것 같으니까 정신 차린 거죠.
아 진짜?
집을 사야겠다 이런 결핍을 느끼는 순간 집 어떻게 사는 건데? 하다 보니까 이렇게 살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확 달라진 그런 느낌? 세 번째 이유는 자산 취득을 미루고 소비를 늘린다. 지금도 살만해서 귀찮아서 전환 시점을 놓치는 거죠. 애매한 고소득자 분들은 월급을 계속 받으니까 회사만 나가도 연봉이 작거나 언제 잘릴지 모르는 그런 직업들이 오히려 더 나중에 빛을 보는 케이스들이 있는 게 긴장 속에서 전환을 생각하거든요.
알아서 꽂혀. 제일 안 좋은 상황은 뭐냐면 소득이 높잖아요. 자산 취득을 안 하고 신축 전세로 계속 이사를 다녀.
와.
부자처럼 새 집에 좋은 집에 살기 때문에 나는 돈 적게 들여서 좋은 집 살지라고 하는 생각이 제일 위험하지 않나.
진짜 신축 전세는 요새 전세를 보면 씨가 말랐잖아요. 단지 세대수 대비해서 전세가 2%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사실 신축 전세가 아파트가 지어질 때 일시적으로 전월세가 흔들리긴 해요. 그럴 때 노려서 들어간다, 싸게 들어간다라는 마인드인데 시간 지나고 보면 그 집값이 어마어마하게 올라와 있잖아요. 올림픽 파크포레온도 15억에 했는데 30억 됐는데 결코 싸게 들어가서 좋은 게 아니거든요. 2년 4년 지나면 까무러칠 정도의 가격 차이가 보일 거라 그게 좀 제일 위험하지 않나.
제가 가지고 있는 단지도 전세가가 너무 많이 올랐어요. 거의 1억 넘게 올랐더라고요. 근데 그 옆에 신축은
이렇게 된다니까 사람들이.
사람들 당연히 이렇게 되지.
나도 그래, 나도 그래.
1억만 더 있었으면 그 옆에 신축을 살 수 있었어. 근데 그 신축은 8억짜리가 11억이 됐고 제 건 6억 1천은 7억 5천이 됐고, 이걸 보면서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많은 현금을 보유해서 조금이라도 좋은 물건을 사놨으면 더 빨리 올랐겠지, 이런 생각을 요즘 우리 스터디 할 때 내내 그 얘기해. 내 거는 1억 오르는 사이에 옆에 신축은 3억 오르는 걸 봤잖아. 그러니까 우리 스터디원 중에서 99년생 분이 있으신데 그분도 차익이 한 1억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옆에는 3억 오르니까 그럼 가만히 있겠냐고요. 또 경매 배우러 오시고 경매로 단타 쳐서 시드 불려서 더 우량한 걸로 갈아탄다고 또 오셨는데 참 그게 번 놈이 벌어.
그러니까 번놈도 벌고, 이거 또 하나는 그럼 거꾸로 그 3억 번 그 단지에 살던 사람은 옆에 단지 5억 번 사람 걸 볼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렇게 비교하면 끝이 없어서 어쨌든 버는 걸 뭘 해봐야 돼요.
맞아.
이분도 1억 버셨지만 남들이 봤을 땐 1억 못 번 사람도 많아요. 몇 천만 원 잃은 사람도 있을걸요, 주식으로.
버셨다는 그런 거에 맛을 보셨으니까 또 벌 생각을 하니 좀 그렇게 마인드를 바꾸셔야 된다. 세팅을. 결핍에 이어서 살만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불평불만을 하라는 뜻이 아니라 내 지금 생활에 만족을 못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욕망이나 의지가 있어야 되는데 나 살만한데 뭐 차도 괜찮고 집도 신축이니까 좋고 뭐 월급 괜찮고 뭐 취미생활하는데 좋고 라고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번째는 노동시장에서 가장 빨리 소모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애매한 고소득자면 사실 회사 입장에서는 효율을 생각하잖아요. 정리를 하려면 고소득자를 내보내는 게 좀 더 낫기 때문에 30, 40대 가장 빠릿빠릿할 때 써먹고 희망퇴직 받는 게 아닌가.
정리가 되는 경우가 조금 있죠.
가장 잘 버는 중간 관리자는 가장 먼저 소모되는 포지션이라고도 하는데 회사에서 책임은 많고 대체 가능성도 높고 나이는 차고 근데 자산은 없으면 되게 리스크가 큰 거죠. 고연봉자를 데리고 있는데도 비용이 들잖아요. 4대 보험을 해도 회사에서 내는 비용이 클 거고 대체하려고 하면 그 사람부터 생각할 것 같아요. 걔보다 나은 애 없나? 200 받는 사원들 같은 경우에는 그럴 수 있지라고 하는데 약간 많이 받는 사람들은 그만큼 더 주목이 되잖아요.
바라는 게 있을 거고 책임감을 요할 거고, 연봉이 높은 사람들이 퇴근을 일찍 못하는 이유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눈치 보는 게 더 많은 책임감을 보여줘야 돼서 얘보다 먼저 퇴근하기 좀 그렇지 않나라는 눈치를 보죠.
맞아. 오.
위에서 치고 아래 눈치 보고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음.
밑에 애들은 뭐 해달라고 요구하지. 근데 나도 회사에서 눈치를 봐야 되면서 윗사람들한테도 또 눈치 봐야 되지. 이런 것 때문에 제일 힘드신 중간 관리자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40, 50대 되면은 또 육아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서 가장 돈이 많이 들어가는 시기가 중학교, 고등학교일 거잖아요. 그게 겹치면서 더 그럴 것 같아요.
나이가 더 먹기 전에 빨리 깨닫고 대안을 찾아 놓으셔야 한다.
그렇죠. 회사에 쫓기지 않으려면 그런 걸 미리 대처해 놓는 게 좋죠.
회사에 쫓기지 않아야 된다라고 얘기해서 회사와 머니잇슈 병행했던 기간이 잠깐 있었어요.
두 달?
주수입과 부수입이 병행이 되는 그때가 있었는데 부수입이 월급만큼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유가 생기더라. 뭐 사줄 수 있는 것도 되고 뭘 얘기하더라도 이해해.
어, 어.
위에한테도 길 수 있어. 나 부수입이 있거든.
마음이 좀 여유로워지니까 기꺼이 약간 회사를 취미생활처럼 다닌다는 느낌으로 아, 뭐 스트레스를 안 받는 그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일도 더 잘 됐어.
그러니까 로또 당첨되면 회사가 편하게 다닌다고 약간 그런 개념이겠네.
스트레스 안 받고 일도 잘 되고 그리고 성과로도 나타났던, 그리고 인간관계적으로도 잘 즐겼던 그 시기였던 것 같아요.
어. 근데 그만두니까 어떠세요?
그만두니까 심심한데요.
심심해요? 그래서 부자분들이 나이스 하신 게 여유가 있으셔가지고 제가 경험을 또 한 게 알바를 강남에서 했던 적이 있었어요. 프리랜서 할 때 커피를 잘못 줬어. 그러면 이제 난리가 나야 되는데 아유 아까 그 왜 버려주세요 그냥 먹을게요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고 어떤 분은 캐리어를 가지고 가다가 캐리어가 좀 안 좋은 거였나 봐요. 가다가 다 쏟았어. 이거 캐리어 문제 있나 봐 하고 그럼 제가 새 거 다시 해드릴게요. 아니지 계산은 해야지 하고 바지 다 버렸는데 너무 여유가 있으신 거예요.
나 같으면 이미 하루 망쳤네 이랬을 것 같긴 한데,
고연봉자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 자본주의 사회에서 유리한 건 맞잖아요. 뽕에 차가지고 쓰지 말고 이렇게 해라 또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고연봉자가 더 열심히 해서 완전 top class가 돼서 이 다이아몬드의 최상위로 올라가면 될 수도 있겠지만 확률적으로 그게 너무 힘들어서 일반적인 사람들이 하기 쉬운 방법을 말씀을 드리자면 연봉에 집착하지 말고 커리어를 좀 확장하는 걸 고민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애매한 고연봉자한테 이게 해당이 될 것 같아요. 연봉에 집착하지 않고 커리어를 확장했다라는 게 좀 원석님에 해당되는 게 아닐까 싶거든요. 연봉만 남는 커리어는 나이 들수록 좀 더 위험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이가 많은데 연봉이 높아. 그럼 이직할 때 좀 안 좋지 않나요? 오히려? 직전 연봉이 너무 높으면 서류에서 조금 고려를 하는 것 같아요.
나이가 먹었을 때 연봉은 높잖아요. 그분들이 이직할 때는 할 수 있는 일은 똑같은데 몸값을 낮추라 그래. 일은 똑같이 하는데 급여를 깎는단 말이에요. 그럼 거기서 손해가 생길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여태까지 일만 해왔는데 다른 걸 할 줄 몰라. 어떤 걸 해서 돈 벌어 먹어야 되는지, 현금을 많이 쌓아놨다고 하면 그걸 가지고 이제 뭘 해야 되는지를 모른단 말이죠. 그때부터 배우려고 하면 사실 나이가 있으시기 때문에 배우는 속도가 젊은 사람들에 비해서 조금 느리시긴 해요.
그래서 배우러 많이 오시잖아요.
젊은 분들은 독학으로도 많이 하지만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연륜이 있으신 분들은 배워서 지름길로 이용하시는 게 조금 더 좋죠. 사실 나이가 먹을수록 확장에 대한 두려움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얘기를 들으신 순간부터는 나이가 많건 적던 젊던 다 떠나서 빨리 하셔야 돼요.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레버리지 활용을 해야 됩니다. 고연봉자의 가장 큰 장점이 레버리지 아니겠습니까? 대출 한도도 크고 금리 우대도 해줄 가능성이 크고 살 수 있는 자산의 퀄리티가 좀 다르다 보니까 출발선이 다르다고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100% 레버리지라는 건 사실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모아놨으면 레버리지를 빨리 많이 땡겨서 빚을 갚아 나가면서 소비 통제도 좀 하고 이러는 게 베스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영끌이란 말이 많이 없어졌거든요. 왜냐면 나라에서 이미 DSR 한도 생겼죠. 그리고 6억 한도라는 제한도 생겨버렸기 때문에 그 정도는 직장인이면은 사회 초년생도 충분히 감당 가능한 정도 수준으로 만들어놔서 뭐 영끌족 망했다 이런 게 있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뭐 대출만 얘기했지만 사실 여기는 사업 확장하고 이러려면 또 그런 인프라도 레버리지를 해야 될 수도 있고, 뭐 지식도 레버리지를 해야 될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이 저희 이런 커뮤니티나 카톡방이나 유튜브를 통해서도 레버리지를 하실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잘 경험해 보시고 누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보들이 유튜브에 많이 풀리다 보니까 수준들이 다 높아졌어요. 그래서 다 유료 강의를 들으시는 것 같아. 그들과의 또 차별점을 두기 위해서. 그래서 저는 성인교육 쪽에 돈을 많이 쓰신다고 생각하거든요. 출발선 자체가 달라요, 사실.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냥 수학, 국어 가르치는 게 아니어서 인프라 때문에라도 인적 레버리지를 하신다. 돈을 내고서라도 사람 만나러 오신다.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레버리지를 통해서 그런 지식을 사는 것도 더 빨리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또 경매를 통해서 수익을 둘 다 내고 있기 때문에
경매랑 공매로 요새 또 내 집 마련이나 단기 매도에 관심들이 많으셔서 부동산을 살 수 있는 제일 싼 방법을 말씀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금액에 따라서 투자할 수 있는 물건들도 그 시간에 말씀도 드리지만 경매 공매로 1억 몇천만 원씩 싸게 받을 수 있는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왜 가능한지도 설명드리고 과정도 대략 말씀드리고 대출이랑 세금 문제 고민 많이 하시고 어려워들 하십니다. 그런 부분들도 하나씩 다 깨쳐가면서 어렵지 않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 건데, 이번 주만 해도 두 분이 낙찰을 받으셨고요. 지난주에도 한 분 낙찰 받으셨고, 심지어 이번 주는 1억씩 싸게 받으신 분이 두 분씩이나 계세요. 1, 2억씩 싸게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스터디를 같이 함께 하신다면 6주간 경매공매에서 모든 걸 다 배우시고요. 그리고 스터디가 끝나더라도 한 건 낙찰받고 매도하는 순간까지 함께 합니다. 무조건. 그리고 나서도 저희가 이제 줌으로도 한 달에 한 번씩 스터디로 같이 계속 감을 잃지 않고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6주 스터디 끝나고도 매달 줌 스터디를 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좋네요. 저도 해도 되나요? 줌 강의?
<clears throat> 네, 하셔도 되죠.
와, 안 해주노.
시간이 되시는 상황에 맞춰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
바이.